계산 작업의 첫 번째 문제는 표 일에서 지점이 동부인 매출액, 여기 보면 동부라는 애들이 있고요. 이것의 매출액만 이렇게 구해봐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 합계를 보니까 팔천백, 백 원인가요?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렇게 그냥 합계가 아니라 특정 조건에 맞는 합계를 구할 때는 dsum이라는 함수 이용해 주면 되죠. dsum이라는 함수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조건 범위를 지정해 줘야 되는데, 문제에서 지점이 라고 했으니까 컨트롤 C 한 다음에 컨트롤 V 해주고요. 동부인 경우이니까 컨트롤 C 한 다음에 컨트롤 V 해주고 이에스씨 키 눌러서 선택 영역 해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DSUM 함수를 사용할 셀에 들어가서 함수 삽입 단추를 클릭하고 dsum을 선택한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인수에는 데이터베이스 범위를 지정해 주면 되겠죠. 데이터베이스라고 하는 것은 필드 이름이 포함된 레코드의 모임을 이렇게 지정해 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 필드라는 곳은 실제로 값을 구할 열이죠. 일 열, 이 열, 삼 열, 매출액 열이니까 삼으로 지정해 주면 되겠습니다. 조건을 지정한 셀 범위죠. 우리 이렇게 지정해 줬으니까 이 부분 선택하고 확인을 눌러주면 앞에서 확인한 것처럼 팔천백, 백 원인가요? 이렇게 값이 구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걸로 끝이 아니죠. 표시예를 보면 백이십삼만 사천백이십삼이 있는데 백의 자리에서 올림하여 천의 자리까지 표시한다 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 핵심 키워드는 올림하여 라는 부분이죠. 올림한다 라는 부분은 함수 삽입 단추를 클릭하고 roundup이라는 함수를 선택해 주면 됩니다. 올림한다는 것은 무조건 올림한다라는 뜻이 있는 겁니다. 문제에 있는 것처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이렇게 입력을 하고 num digit라는 부분에 올림하려는 자릿수를 지정해 주면 되는데, 표시예의 결과값에 있는 것처럼 백의 자리에서 올림하여 천의 자리까지 표시하려면 백의 자리라는 것은 소수점 이하가 아니죠. 소수점의 왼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하나, 둘, 셋 여기를 기준으로 하게 되겠고요. 따라서 이렇게 소수점의 왼쪽으로 갈 때 우리는 마이너스라고 입력을 하고 백의 자리에서 올림해서 천의 자리까지 표시하려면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표시에 있는 것과 같은 결과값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여기 보이는 것처럼 천의 자리 부분이 무조건 올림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올림과 다르죠. 이게 바로 올림의 개념이고요. 이렇게 미리 한번 연습해 보면 num digit 부분에 어떤 수치를 입력해야 되는지 우리가 가늠할 수 있게 됩니다. 얘는 그냥 취소 눌러버리면 되겠죠. 자, 이제 다 되었죠. 여기 나온 이 숫자 자체를 round up 해준다라는 뜻이고요. round up 할 때 num digit라는 부분을 어떻게 해줬습니까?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해줬죠. 엔터 눌러주면 이렇게 결과값이 나올 겁니다. 원래 합계에서 여기 백이었는데 일 부분이 과반수가 넘지 않지만 무조건 올림해서 천의 자리 부분이 올림된 것이 보이죠? 자, 이렇게 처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두 번째 문제 볼게요. 두 번째 문제를 보면 표 이가 있고요. 여기 상여금이라고 있는데 이 상여금이 백이십만 보다 크면서 기본급이 기본급의 평균 이상인 인원수를 여기에 표시하시오라고 했습니다. 백이십만보다 크다는 조건 하나와 기본급이 기본급의 평균 이상이라는 조건 하나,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이 있기 때문에 다중 조건을 처리할 수 있는 count if s 복수형이 붙은 s 함수가 사용이 되어야 되겠죠. 다시 함수 삽입 단추를 클릭하고 count if s 함수를 선택해 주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백이십만보다 크다라는 조건 처리해 주기 위해서 조건 범위에 해당하는 부분은 상여금 범위를 이렇게 지정해 주면 되겠고 조건은 그대로 입력해 주면 되겠죠. 이 범위가 크다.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요. 두 번째는 기본급 이 범위가 조건이 뭡니까? 기본급의 평균 이상이다. 이상은 크거나 같다. 기본급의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 average 함수 이용해 주면 되겠죠. 기본급의 평균을 이렇게 범위 지정해 주면 구해지겠죠. 이때 수식에서 이렇게 부등호 기호를 사용해야 될 때는 부등호 기호 부분을 큰 따옴표로 묶어주고 and 연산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나머지 함수식과 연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문제에서도 and 연산자 사용하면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처리를 해주면 되겠고요. 확인을 눌러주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삼이라는 숫자가 나오고요. 데이터가 얼마 되지 않죠. 따라서 잠깐 살펴보면 백이십만보다 큰 부분 선택할 수 있고요. 얘는 백이십만 이상이면 선택이 되겠지만 크면서 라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죠. 여기에서 이제 기본급의 평균 이상인 인원수를 구해주면 되는 거죠. 여기 이렇게 다섯 개 중에서 기본급의 평균을 보면 평균이 이백팔십팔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백팔십팔 이상인 부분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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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가 되겠네요. 그래서 삼으로 값이 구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끝이 아니라 이 뒤쪽에 명을 붙여줘야 되죠. 이렇게 텍스트를 붙일 때는 and 연산자 역시 해주고 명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저렇게 하면 삼 명 이렇게 값이 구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세 번째 문제를 보면 표 삼에서 주민등록번호가 이렇게 있는데 왼쪽에서 여덟 번째 문자라는 것은 구구공이일팔 대시 뒤에 있는 숫자들이죠. 이삼사일 이런 부분들이죠. 이런 부분들이 일 또는 삼이면 남, 이 또는 사이면 여를 성별에 표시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우선 미드 함수 사용해서 값을 구해줄 수 있습니다. 미드 함수를 사용해서 텍스트라는 것은 주민등록번호를 얘기를 하는 것이고, 스타트 넘버는 첫째 문자의 위치, 문제에서 여덟 번째 문자의 한 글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확인 눌러주고요. 쭉 아래로 내려보면 우리가 예상했던 수치들이 반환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 값이 이일 때는 여, 삼일 때는 남 이런 식으로 성별에 반환되면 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부분을 어떻게 이용할 것이냐. 남아있는 함수는 choose 함수밖에 없죠. choose 함수를 이용해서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선택하고 함수 삽입 눌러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미드 함수로 구한 이 숫자가 바로 value 이에 해당하는 숫자가 되는 겁니다. 여기 아래쪽에 설명을 보면 index num은 골라낼 인수의 위치를 지정한다라고 되어 있죠. index num이 이면 value 이에 있는 값을 선택해 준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value 이에는 뭘 적어주면 되나요? 이 또는 사면 여라고 했기 때문에 여 이렇게 입력해 주면 되겠죠. 텍스트니까 원래는 큰 따옴표 해줘야 되는데 엑셀이 알아서 처리를 해주니까 그냥 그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index num이 일이 되면 남으로 해주면 되겠죠. 삼이 되면 남, 사가 되면 여 이렇게 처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확인 눌러주고요. 우리 예상할 수 있죠. 여남, 여남남 이런 식으로 되겠죠. 여남, 여남남. 자, 옳게 된 것을 볼 수 있고요. 나머지 채우기 핸들을 끌어서 채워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문제는 여기 총점이 있고요. 총점이 첫 번째로 높은 사람은 최우수, 이렇게 대충 보니까 얘가 최우수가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높은 사람은 우수, 얘가 우수 될 것 같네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이렇게 공백이 되도록 여기 순위를 표시하시오라고 했고요. 문제에서 if와 라지 함수 이용해라 라고 했습니다. 라지 함수는 몇 번째로 크냐라는 숫자를 반환할 수 있죠. 자, 우선 함수 삽입 단추를 클릭하고 if 함수를 이용해서 조건을 작성해 주면 되겠습니다. 남아있는 함수 라지 함수 이용해 주면 되겠고요. 라지 함수가 뭐냐 이렇게 눌러보니까 array, 어떤 배열에서 어떤 배열, 총점이라는 배열에서 첫 번째로 큰 값을 찾아주자. 그러면 백팔십팔이라는 값이 나오겠죠. 다시 if 함수로 넘어가서 이렇게 찾은 값이 같으냐 이 값과 이렇게 비교를 해주면 되겠죠. 첫 번째로 큰 값이 총점의 개인별 점수와 같은가라고 비교해주면 이렇게 쭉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비교하다가 같은 값이 나오면 그 값이 바로 최우수에 해당하는 값이겠죠. 자, 이렇게 값을 구해주면 되겠고요. 이때 유념해야 될 것이 항상 채우기 핸들을 끌어서 아래쪽으로 채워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비교할 범위는 고정시켜줘야 되겠죠. 에프 사 키를 눌러서 절대 참조 주소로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끝이 아니죠. 첫 번째로 높은 사람에 대해서 최우수라는 조건은 만족시켰지만 이제 그게 아닌 경우, 그게 아닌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두 번째로 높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경우를 다 처리를 해야 되죠. 이렇듯 value if false라는 값에 이 조건식이 거짓일 때 반환할 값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개 이상이 되면 또 한 번 판단이 들어가 줘야 되기 때문에 다시 if 함수가 한 번 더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 이것을 중첩 if문이라고 하는데요. 이번에 따져볼 것은 라지 함수를 이용해서 이 종점의 두 번째로 큰 값을 찾아서 이것이 같은가, 종점의 개개인별 점수와 같은가라는 부분을 따져보고요. 역시 이 부분도 에프사를 눌러서 절대 참조 주소를 만들어주고 이렇게 두 번째로 큰 값일 때는 우수로 표현되도록 처리를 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공백으로 처리해줘라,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확인 눌러주면 되겠죠. 역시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얘가 최우수고 얘가 우수가 되어야 되죠. 쭉 아래쪽으로 내려서 해보면 최우수, 우수, 나머지 공백 잘 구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다섯 번째 문제는요. 여기 보면 원서 번호라는 것이 있고요. 원서 번호의 왼쪽에서 첫 번째 문자 엠 엔 에스 이런 문자가 되겠죠. 이 문자와 비 삼십팔에서 디 삼십구 이 영역이죠. 이것을 참조해서 지원학과라는 것을 표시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원서 번호의 첫 번째 글자 M이라고 하면 M에 해당하는 멀티미디어라는 학과가 여기 지원학과에 반환되면 되겠죠. 우선 원서 번호의 왼쪽 첫 번째 글자 뽑아내기 위해서 left 함수 이용해 주면 되겠습니다. 텍스트라는 부분은 바로 원서 번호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num character 부분에서 왼쪽에서 추출할 문자 수죠. 왼쪽에서 한 글자만 뽑아내면 되겠죠. 확인 눌러주고요. 쭉 채우기 핸들을 끌어주면 이렇게 왼쪽 첫 번째 글자가 반환이 되고요. 이제 남아있는 함수는 hlookup 과 iferror라는 함수가 남아있는데요. 이 문제는 전형적인 HLOOKUP 함수를 사용해야 되는 문제죠. HLOOKUP 함수는 어떤 범위가 있고 그 범위의 첫 번째 행에서 값을 찾아 해당 열의 지정한 행에 있는 값을 반환해주는 함수가 바로 HLOOKUP 함수입니다. 따라서 여기에 HLOOKUP 함수를 이용해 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 얘를 클릭한 다음에 함수 삽입 단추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lookup value 찾을 값이 뭐예요? 원서 번호의 왼쪽 첫 번째 글자가 이 범위의 첫 번째 행에서 있는지 없는지 찾아서 해당 열의 두 번째 행에서 값을 반환해 주면 되겠죠. 이때 range lookup에 비슷하게 일치하는 것을 찾을 것이냐, 정확하게 일치하는 것을 찾을 것이냐를 지정해 주면 되는데 현재 결과값이 나오지 않고 있죠. 이렇게 비워두거나 true로 처리하게 되면 비슷하게 일치하는 것을 찾게 되고요. 지금처럼 텍스트를 정확하게 찾고 싶을 때는 이렇게 false 지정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M에 해당하는 멀티미디어라는 데이터가 잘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자동 채우기 핸들을 끌어서 아래쪽으로 채워줘야 되기 때문에 값을 비교할 범위는 에프사 키를 눌러서 절대 참조 주소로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확인 눌러 보도록 하죠. 이렇게 값을 구한 다음에 아래쪽으로 채우기 핸들을 끌어서 채워보면 이렇게 값이 잘 구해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러나 마지막에 가서 이렇게 보면 얘는 왼쪽 첫 번째 글자가 A죠. A. A라는 문자를 들고 찾을 범위의 첫 번째 행으로 가보면 A라는 글자가 없죠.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값이 없다라는 오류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오류 값을 그대로 처리해주기 위해서 이 전체가 지금 오류가 나고 있다라는 뜻이 되죠. 그러면 이 부분을 if error error로 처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에러가 난다면, 자, 여기 value라는 값이 현재 에러가 나고 있고요. 여기 에러가 난 값을 어떻게 처리해 줄 것이냐, 이 부분이 바로 value if error라는 부분 처리해 주는 거죠. 문제에서 오류가 발생하면 이렇게 코드 오류로 반환이 되도록 값을 처리해 주라 라고 했습니다. 엔터 눌러주면 오류가 났던 부분이 코드 오류로 처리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렇게 한 다음에 위쪽으로 이렇게 쭉 채우기 핸들을 끌어서 다시 채워주면 모든 수식이 완성되겠습니다.